종아리 근육 빠질 때 나타나는 무서운 신호 다섯 가지. 우리 몸의 제이의 심장, 종아리 근육. 이 근육이 빠지기 시작하면 몸은 바로 신호를 보냅니다. 일. 다리가 쉽게 붓는다. 종아리 근육은 혈액을 위로 끌어올리는 펌프입니다. 근육이 약해지면 피가 아래에 고여 하루 종일 다리가 붓고 밤이면 더 무거워집니다. 이. 조금만 걸어도 다리가 빨리 피로하다. 근육이 줄면 에너지 소모가 커져 걷는 동안 다리가 쉽게 지치고 무거워집니다. 삼. 밤에 쥐가 자주 난다. 종아리 근육이 약해지면 혈액순환과 전해질 균형이 무너지며 특히 새벽 시간에 경련이 자주 발생합니다. 사. 무릎 발목 통증이 생긴다. 종아리 근육이 충격을 잡아주지 못해 하중이 곧바로 관절로 전달됩니다. 그래서 무릎, 발목 통증이 더 쉽게 나타납니다. 오. 걷는 속도가 느려지고 보폭이 줄어든다. 근육량이 줄면 걸음이 작아지고 속도도 느려져 노화가 빨라 보이는 걸음걸이가 나타납니다. 이 신호들 보이기 시작했다면 지금 바로 종아리 근육부터 챙겨야 합니다.